냠냠냠. 에어본. 평타. <laughs> 초가스를 시작하기 전에 초가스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. 초가스 같은 경우에는 버프를 먹으면서 Q 데미지 그리고 뭐 마나 소모량, W 관련해서 좀 버프를 먹었는데, 빙결 강화를 통해서 이제 빈망과 기민함 서브룬 활용해 주시고, 쾌속 접근을 통해서 상대한테 접근해서 E 스킬을 통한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, 그래서 원딜 같은 경우도 뭐 애쉬나 진이라던가 이렇게 호응하기에 좋은 원딜들과 함께 한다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선 Q 같은 경우 보시면은 쿨 타임이 좀 짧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의 쿨 타임 감소 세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Q를 맞춘 다음에 빨라지는 이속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침묵을 먹이고 도망을 못 가게 한 뒤 어느 정도 일정 수치의 딸피가 됐을 땐 궁극기로 막타를 먹는 느낌이라던가 아니면 데미지를 넣어주는 식으로 활용을 하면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육 레벨에 큐더블유알 점화까지 하면은 대략 육백이 다는데 거기 점화까지 하면은 한 팔백 정도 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웬만하면 원콤이 난다. 그래서 그 점을 알아두시고 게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인게임에서 만나보시죠. 자, 유튜브는 유하 반갑습니다. 서포터 초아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서포터는 바로 초가스 서포터인데요. 이번 패치로 초가스가 버프 먹었기 때문에 한번 해보려 합니다. 마나 소모량 관련해서 좀 패치되고 해서 좀 서포트로 스킬 좀 자주 굴리고 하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룬 세팅입니다. 무난하게 좀 활용을 하기 위해서 만년설이나 뭐 이런 것도 아이템으로 가니까 좀 아이템도 활용도 하고, 우리 원딜이 애쉬라서 쾌속 접근도 활용할 겸 빙결 강화와 함께 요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뭐 라인전에서 상대가 견제가 빡세거나 하면은 마법이 아니라 결의를 들어서 좀 단단한 느낌으로 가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Q쿨이 꽤 짧아요. 그래서 그냥 트위치 억제만 살짝 해주고 빙결 강화 깔아놓고 안 죽을 것 같은데? 음. 이것도 빙결 강화 깔아놓은 것 때문에 좀 편하게 됐죠? 마나 소모량도 적고 하다 보니까 활용 값어치가 좀 높아. 좀 흔히 말하는 좀 맛있어요. 흔히 말하는. 도망가는 자리 럽샷 톡 띄워주면 깔끔하게 킬. 맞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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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빠져, 빠져, 빠질 수 있나? 빠질 수 있나? 휴, 좋았다. 이 라인, 이 라인 해야 돼. 선생님! 이 라인 해야 돼. 아, 이거 빼자. 기동신 신고 로밍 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. 근데 요거를 좀 가기에는 그런 것 같다 하시면 그냥 뭐 신속신이나 쿨감신 사서 그걸로 효율을 내셔도 나쁘지 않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아이오니아 신발 무난한 것 같아요. 음, 뭔가 이 피해 회복되는 느낌 좋은데? 띄우고 들러붙어서 그냥 때리기만 해도 됩니다. 애쉬가 생각보다 약한데? 평타. 평타 이 자식아. 너 친구 없지? 나는 친구 있다. 집 찍고 신발, 아이오니아 신발 올려주겠습니다. 냠냠. <laughs> 모모 카와이. 여기서부터는 이제 탱템을 올려줍시다. 에이디에이피 밸런스가 되게 황벨인데? 이러면은 가고일을 가는 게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. 냐미. 너는 원딜을 물면 안 돼, 친구야. 냠냠냠. 에어본. 평타. <laughs> 와, 이거 진짜 씨씨기 지옥이다. 이 정도면 게임하기 싫겠는데? 어, 잡아볼만 하겠는데?
냐미. 아. 아, 이거 진짜 좋은 아이디어 하나가 생각났다. 이거는 제가 봐서 트위치한테 증오의 사슬을 받고 마저템을 올립시다. 그게 오히려 더 효율이 더 좋을 것 같아. 요거는 이제 상대 트위치 오는 거 생각해서 핑와를 요렇게 깔아놓으면 상당히 맛있거든요. 그래서 저쪽 라인 못 오게 하고 침묵 딱 넣어주고 에어본 띄워주고 점화 딱 걸면 일단 저 친구는 삭제됐어요. 그리고 쉔 띄워주고 침묵으로 도망 못 가게 하고 야무지게 먹어야지. 더 주세요. 맛있당. 여기서 이제 뭐 마저템이나 이런 거 가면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심연의 가면 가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아서 심연의 가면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메이지들이 좀 힘을 낼 수 있게. 두둥실 하고 한 번 뺐다가 오, 너무 맞는데? 어허. 침묵 먹이고 잡고 트위치 딱 띄워주고 침묵 딱 매겨주고 아무무 에어본 딱 띄워주고 평타로 두나 그냥 사정없이 걸어버리고. 어우, 진영 너무 구지다. 음, 진영이 너무 구져. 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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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자꾸 물려주는 거야. 우리가 먼저 거는 구도를 기다려야 되는데. 그만 물려! 왜 자꾸 물려줘? 침묵! 먹어, 일단 얘. 이거 보자, 트위치. 침묵, 이 자식아. 침묵! 오케이. 용이랑 바로 먹읍시다.
잠깐만, 이럴 거면 게임 끝냈었는데. 에이, 아까워라. 어따 세다잉. 이런 거 그냥 걸어봐도 되는데, 이런 데다가 애쉬 궁 써서. 침묵! 죽어! 끝내볼까? 뭐야, 서렌 쳤네? 찌지. 침초키. 자, 이거 딜량도 약간 높을 것 같은데? 어? 히트 상품인가? 아, 근데 생각보다 좋다. 아무무 상대로 아무무가 들어오는데 하는 게 좀 맛있긴 하네. 지지. 딜량도 꽤 준수하게 나오고, 아, 근데 이 데미지가 퍼딜이기도 하고 궁 고정딜도 있고 하니까 좀 잘 나왔고, 루나룡 보면은 감소한 피해량 엄청 높죠. 코스도 제가 봐서는 충분히 좀 활용 값어치가 있는 좋은 서포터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많이 한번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재밌는 초가스 서폿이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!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